우리 지금 현재 우리 리뉴젠 본부에서 편입반으로 현재 함께하고 있는 우리 이준아 학생 선교사, 이제 청년이죠. 우리 청년 함께 나와서 또 함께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사이버 편입반 1기에 함께하고 있는 이준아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사이버 편입하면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직접 현장에서 사이버 편입반으로 달려가고 있는 제가 생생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로는 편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편입은 쉽게 말해서 다른 대학교로 전학하는 제도입니다. 학교에 다니던 학생이 자퇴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 제적으로 생긴 TO로 편입이 이루어집니다. 편입, 어, 편입 전형으로는 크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이 있는데요. 일반 편입은 2학년을 마친 수료자가 TO가 발생한 학교에 3학년 1학기로 들어가는 전형이고요. 학사 편입은 4학년 과정을 모두 수료한 학사 학위를 소지한 자가 편입하는 전형입니다. 본부에서는 일반 편입 전형을 중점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편입 지원 자격 요건입니다. 각 학교마다 다르지만 익수 학점이 65학점에서 70학점이 요구됩니다. 또 재학 중인 학교의 수료 조건에 학적이 필요합니다. 이제 대학교를 입학하려면 원서 지원 개수가 한 6개에서 8개 정도 제한되어 있지만 편입은 지원 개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학교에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편입을 하기 위해서는 학점 외에 크게 준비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편입 영어, 편입 수학, 공인 영어인데요. 다행히 학교에서 이 세 가지 점수를 다 요구하진 않습니다. 학교에 따라 요구하는 시험이 다 다르니 찾아보시고 학교에 맞는 시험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시험 문제 스타일을 말씀드리자면, 편입 영어 같은 경우에는 뭐 SAT, 가디언즈 등 미국 스타일의 문제들이 출제됩니다. 수능 영어 문제인데 한국어는 없고 다 영어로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편입 수학은 고등학교 수학 개념 플러스 전공 수학 개념이 출제됩니다. 단순히 공식 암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닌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까지 해야 하므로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세 번째로는 공인 영어, 토익, 토플, 텝스 이렇게 세 가지 시험 중 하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본부에서는 공인 영어의 토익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토익 고득점을 향하여 준비해서 편입할 예정입니다. 어, 앞서 말했다시피 각 대학교마다 요구하는 시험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편입 영어, 편입 수학으로는 연세대, 한양대 등 대부분의 대학교에 지원할 수 있고요. 대표적으로 공인 영어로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교는 지역 거점 국립대인 충남대, 전남대, 전북대 등이 있고 그 외에도 경희대, 서울시립대, 한양대, 에리카, 한동대 등이 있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면 편입을 하기 위해서는 학업 계획서와 면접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편입을 지원할 때 꼭 동일한 계열인 과로 가지 않아도 비동일계 지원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사이버 대학교에선 전기공학과를 였지만 하다 보니까 사회학과에 지원하고 싶다 해도 사회학과 편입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학업 계획서와 면접이 나는 전공 수업에 따라가는 것에 무리가 없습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편입학 타임라인입니다. 편입학은 보통 11월 말에 모집 요강이 발표되어지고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12월 초에 시험이 시작되고 1월 중순에 시험 마무리가 되는 동시에 결과가 발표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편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본부 사이버 편입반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뭘 하고 있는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소 조건과 교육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부 사이버 편입반에 입소하기 위해서 고졸 검정고시를 합격한 17세 이상 학생부터 가능합니다. 리뉴젠 본부에서 리뉴젠 아카데미와 함께 검정고시를 합격한 후 사이버 편입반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교육과정은 첫 번째로 고졸 검정고시를 합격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사이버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학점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사실 사이버 대학교는 직접 학교에 가는 것이 아닌 녹화된 강의를 수강하는 거여서 자칫하면 놓치기 너무 쉬운데요. 그래서 스스로 하긴 하지만 선교사님께서 매일 체크표를 통해서 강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수강은 잘 하고 있는지 등 여러 부분들을 확인하면서 학점 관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영어 학습 시작. 아까 말했다시피 본부에선 공인 영어인 토익을 중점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강의를 듣는 동시에 토익 고득점을 위한 학습도 이루어집니다. 네 번째로 사이버 대학교 2년을 다니면서 70학점 수료가 하게 되고요. 다섯 마지막으로 편입할 대학교 조사 및 서류 준비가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어떻게 실질적으로 생활하고 있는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이버 편입반 일정표인데요. 저희도 이제 아까 사랑 선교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6시부터 7시 반 아침 예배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식사 세면, 그리고 아침 조회 또 동일하게 들어가고 이제 9시부터 10시 반은 트리플스쿨 단정한 삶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버 강의를 듣게 됩니다. 사이버 강의를 쭉 듣고 식사를 하고 또 사이버 강의를 듣고 그리고 이제 영어 강화 토익을 준비하고 또 청소하고 식사하고 또 이제 대학교 사이버 강의를 들으면서 있었던 과제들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준비하고 마무리로 패밀리 모임하고 이제 정규 일정이 마무리되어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의 로드맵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한양사이버대학교 광고미디어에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올해 3월에 학교에 입학하여 1학년 1학기 학점 관리를 받으면서 강의를 수강하고 있고요. 토익 집중 공부를 하며 본격적으로 편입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디자인 쪽에도 관심이 있는데요. 감사하게 디자인 수업을 열어주셔서 선교의 도구가 될 디자인 수업도 함께 들으며 실력을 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점 관리, 토익 공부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여러 훈련을 받으면서 편입을 준비하여 3학년 1학기로 편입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편입반에 들어가기 전 입시 준비를 하면서 아, 내가 수능을 볼 실력은 아닌 것 같고, 근데 또 입시의 길은 수능, 수시밖에 없는 것 같고, 이제 그러면서 여러 고민들이 있었는데요. 그때 사랑 선교사님께서 딱 저에게 준아야, 사이버 편입반 어떠니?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아, 이런 길도 있구나. 찾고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많이 느끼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편입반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또 저는 17살 때부터 지금까지 리뉴젠 본부에서 함께 훈련받으면서 이 리뉴젠 교육으로 훈련받는 것이 참 귀하고 감사한 일이다라는 것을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훈련을 이어가면서 편입을 준비할 수 있는 것에 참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도 한 가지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닌 여러 입시의 길이 있으니 이 귀한 훈련에 함께 동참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입시를 준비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사이버 편입반 이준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편입이 알차게 우리 또 학습 과정을 들었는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다음 세대들을 찾으면, 방금 우리 준하가 말했던 것처럼 찾으면 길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오늘 설명드렸던 모든 훈련들은요, 지속하고 반복하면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이루는 그때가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또 그걸 경험하고 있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